바로 아라TV의 이게 진정한 메인 코너죠.
메인 코너죠.
바로 몬트만의 복불복 요리입니다. 네, 저희가 풍선을 딱 던져서 터트린 풍선 안에 들어있는 재료를 획득해서 그 재료만 가지고 각자 요리를 완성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환상의 재료가 나올 수도, 정말 최악의 재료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쵸. 뭐 이럴 수 있어요, 막.
맞습니다.
간단하게 재료 훑어볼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럴까요?
간단하게 한 번씩 싹싹싹 말해주세요.
뭐야, 삼겹살도 있어.
네, 아, 삼겹살, 비엔나.
새우. 이거 뭐야? 쑥이야?
고수, 고수. 어? 아, 진짜요?
고수?
고수 이 그냥
야채 주스 뭐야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자, 세 번째로 하겠습니다.
저는 두 번째 하겠습니다.
아, 또 제가 첫 번째예요?
첫 번째.
<laughs>
자, 5번을 싸서 맞추시면 됩니다. 자, 오!
와!
확인!
아, 저는 한 번에 확인할래요.
네네. 그래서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좋다.
오.
호잇!
제발 튕겨라.
튕겨라. 사이에 맞춰. 오!
오.
자, 나 안 보기로 했지, 참. 마지막에 볼 거야.
자, 가겠습니다.
자, 오다 몬트.
오! 5번. 와!
오! 아! <laughs> 튕겼다, 튕겼다.
야, 저 사이 어떻게. 와, 대박.
맞추기 힘든 걸
와, 진짜 이런 거 못해요.
대박. 자, 나라찬 재료 하나
맞췄어요.
아, 이게 삼겹살일 수도 있었는데.
놓쳤고요.
아, 검은색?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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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회색.
제발 나 하나만.
저 검은색 저거 맞춰줘요.
아니네. 오!
뭐 드신 기록. 자, 이거 어떻게 던져야 되는 거죠?
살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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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해서 이렇게.
아, 오케이. 이렇게 슬라이드로? 오케이.
네, 그렇죠. 나라찬 재료 2개!
와.
와우. 자, 첫 번째.
근데 여기서 네.
오! 조각 피자! 따다!
근데 그거
다다다다다다.
조각 피자.
알아요? 여기 있는 거 다 섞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네, 맞아요.
그죠?
네. 피자 위에 토핑하면 되죠.
피자를 이
저는 새로운 뉴트로 비싸운 피자를 만들 거예요.
밑으로? 아, 저거 너무 빨리 끝났는데.
아싸! 조각 피자.
당근!
당근!
<laughs> 예!
오늘 당근 주스를 마시면 되겠네.
Carrot, carrot.
<laughs> 가져오세요.
네.
자, 오!
당근이라.
오픈!
버섯!
버섯!
제가 가장, 네, 아, 제가
버섯은 어디에 들어가도 맛있어요. 자, 그럼 저 닭가슴살!
뭐죠? 제가 미숫가루!
<laughs> 미숫가루!
마라소스!
마라소스 꽝! 마라소스는 오늘 준비가 안 되었기 때문에 마라소스를 뽑으면 꽝!
아, 이럴 수가.
세 개 먹었네.
자, 그럼 저죠.
아.
고수!
예! 자,
자, 그러면 마지막 뽑으세요. 펼쳐주세요.
오!
우와!
순대.
순대.
너무 약간 조금 애매해지기 시작했다.
버섯하고 순대하고 먹어요. 버섯하고 순대.
저는 버너 대신 믹서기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믹서기 혹시 있으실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요리 시간은 단 10분이고요.
네.
완성되고 이제 그거를 이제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시작됐습니다.
아, 맞아. 감자 안 갖고 왔네.
네, 믹서기가 세팅이 완료됐다고 합니다.
와, 믹서기.
<laughs> 오늘 건강 주스를 만드신다고.
네, 맞습니다.
신개념 건강 주스.
네.
아, 이거 감자 언제 까냐 이거?
저는 딱 3분에 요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빌세훈 선수 닭가슴살을 자르고 있어요. 어떻게 썰고 있는 거죠?
뭐 여러분들이 드시기 좋으시라고 얇게 얇게 이렇게 토핑할 예정입니다. 위에 토핑용으로 약간 페페로니를 이렇게 비슷한 느낌으로.
아, 정말 그렇군요.
네.
네, 셰프로서 그 어떤 썰기죠?
네. 네. 이거는 살짝 그거 아세요? 순대볶음 들어갈 때 버섯 이렇게 얇게 들어가는 거.
네. 아, 네, 그렇군요.
대박.
그런 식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의 약간 그 주제는 순대 볶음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오.
풍선이요?
지금이 기회예요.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저희 오케이 인정 이거. 딱 한 번 풍선을 터뜨려서 재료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요.
저도 주면 안 될까요?
안 돼요. 네. 자, 두 개밖에 없으니까 라찬이는 해야지.
아, 할까 말까? 아, 해야죠.
해야죠. 자, 그러면은 지금 풍선을 터뜨려서, 자, 로다님 저거 좀.
네.
네.
오케이.
네.
이제
터뜨리세요!
와!
오케이.
뭘까? 커피 나와라.
오, 웃으셨어요. 어떡하죠?
커피 나와라, 커피.
저 작가님이 웃으셨어요.
이거 채워주세요. 제가 먹게.
아, 따가! 왜요, 뭐 나왔어요?
<laughs> 야, 대박. 아, 힘내라, 라찬아. 오늘은 너의 날이다. 까나리 액젓! 야, 너 어떡해.
기름이 어디 갔죠?
진짜 건강 주스네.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한 번 더.
다다다다.
아, 저도 기회 한번 주면 안 될까요?
네, 기억해야 돼요. 아, 안 돼요.
왜냐면 저도 마라 그거 소스 꽝.
네, 알겠습니다. 드릴게요, 제가.
아, 진짜요?
네.
아.
고구마 케이크. 오!
오, 예. 자, 같이 하라, 같이 하라, 같이 하라, 같이 하라.
오케이.
오!
제 위쪽에 좋은 게 많아요. 자, 딱 봐도. 그죠? 자, 준비되면 읽고.
야, 너는 진짜 오늘 건강 주스 가야 돼. 자, 먼저 까주세요.
저는 가지 나왔습니다.
가지! 오.
그리고 저는
호박즙. 자, 오!
호박즙.
뭐야?
까나리 액젓 여기 있어요. 챙기셔야 돼요.
아.
<laughs>
와, 나 잊고 있었네. 미숫가루는 맛있으니까 다 먹고. 자, 그리고 까나리.
아, 소금이 이거밖에 없어. 잘 사용해야 돼.
까나리.
뭐가 그거밖에 없어?
소금이요.
이거를 만들고 본인이 먹어야 되는 거죠. 와, 대박이다. 와, 냄새 제대로다.
와, 빨리 익혀야 돼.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아, 뜨거워.
우리 민트 여러분, 제가 아주 맛있는 닭가슴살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큰일 났다.
피자를, 맛있는 닭가슴살 고수 피자를 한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네.
끝났어요?
1분만 더 주세요.
1분만 더 주세요.
아!
저희 풍선 때문에.
자.
아, 이거 익어야 되는데.
돌려야 돼.
너무.
근데 이거 시간 설정.
소금, 소금.
줘.
이야!
돌아간다, 돌아간다. 보자, 봐봐. 우와, 맛있겠다. 더 센 불로 익혀야 돼.
아, 여기 잠깐만 간을 봐야 돼요.
어때?
와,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의외로 로다가 지금 괜찮은데?
자, 이제 시간이 끝났습니다. 각자의 요리를 갖고 와주세요. 자, 그러면 자기 요리에 대한 이름과 간단한 설명을 해주세요.
네.
밖으로 나가서.
아, 네. 저는
대기할까요?
그럴까요?
네. 여기 안에 이제 닭가슴살과 그리고 이제 메인은 피자, 그리고 치즈와 고수로 토핑한 동서양의 조화가 어우러진 조화로운 피자, 비새운 피자로 하겠습니다.
오, 색깔.
아, 아쉽게 시간이 부족해서 배우기만 했어요.
아, 이 감자 덜 익었어.
와! 자, 어필하세요.
네, 다음 제 요리입니다.
냄새 맡아보고.
소금을 이제 좀 쳐가지고, 근데 너무 많이 쳐서 그런지 굉장히 짜요. 네, 저의 요리입니다.
근데 너무 맛있어 보여.
아, 근데 꽤 맛있어요. 아우, 짜.
<laughs> 댓글, 나라찬 스케일이 다릅니다. 아, 제가 이거 지금 냄새 맡아봤는데.
요즘 이제 이 집 활동하고 왕성하게 활동해야 되니까 몬트의 건강을 위해서 일단 많이 만들었고요. 네. <laughs> 그래서 이건 일명 몬트 주스입니다. 구성품은 이제 까나리 액젓, 호박즙, 그 다음에 당근, 그 다음에 미숫가루 되겠습니다.
와, 그거 본인이 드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이거 다 같이 먹을 거예요. 다 같이 먹어야죠.
아니, 아니에요.
딱 지금 음료수가 없네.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죠.
Oh my god, come on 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피자.
한번 맡아볼래요?
와.
네, 일단
근데 살짝 커피 향이 나요.
약간 그래요. 근데
네.
맛있어요?
피자만 있을 때보다 이게 닭가슴살과 이 치즈 그리고 고수가 들어가면서 좀 더 뭔가 이 향이 풍부해졌고요. 그래서 이게 동서양의 조화가 어우러진 빅세븐의 피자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어때요? 아, 이거 삼합인가요? 삼합?
네.
가지, 감자, 순대 삼합.
네. 아, 근데 감자가 덜 익은 거 빼고는 맛있어요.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살짝 이 밤에 이제 야식으로 자기 전에 이 맥주와 함께 드시면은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맛있다.
맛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삶이 필요할 땐 몬트 주스밖에 없지. 너란 주스는 참.
어때, 무슨 맛이죠? 설명해 주세요.
아, 처음에는 약간 호박즙과 미숫가루가 조금 섞여서 이거 괜찮은데?
오,
이런 그 느낌을 들게 해요. 나중 가면서
그 까나리의
까나리에 이게 서서히 다가와요. 약간 주스처럼.
약간 냄새만 맡았을 때 되게 그냥 그 아시죠 여러분?
네.
진한 한약방 딱 들어갔을 때 딱 처음으로 딱 나는 그 냄새.
네.
약간 그 냄새가 나요.